오늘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말씀은 로마서 일 장입니다. 로마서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으니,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이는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아멘. 아멘. 성도님들, 로마서 세 번째 말씀을 보고 있는데요. 어제 말씀, 어제 말씀에는 사도 바울이 팔 절부터 십칠 절 사이에서 로마 교회를 향한 그, 그렇게 가고 싶었던 마음들을 표현을 합니다. 내가 너희들을 얼마나 보고 싶어 했는지, 그리고 내가 기도할 때 너희들을 얼마나 생각하는지 하나님께서 아신다 하면서 아, 그렇게 로마 교회를 그리워하는 마음을 표현합니다. 왜 그렇게 그리워했냐 했느냐면 뭐 여러 가지 이유도 있겠지만 아, 사도 바울이 어제 말씀에서 말씀한 이유는 무슨 신령한 은사, 기프트라고 표현되어 있는데요. 하나님의 무슨 은사, 서, 선물을 주고 싶어서 그랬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의 은사가 뭘까? 그 선물이 뭘까? 기프트가 뭘까? 그렇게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에 주고 싶었던 그 기프트가 뭘까? 그 뒤에 설명되어 있어요. 그게 무엇이었냐면 그것이 바로 복음이었습니다.
주일날에도 살폈지만 신앙생활 잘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도 그들에게 주고 싶었던 건 다른 게 아니고 복음이었어요. 그러면서 그 복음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표현하냐면, 이 복음은 내가 모든 사람에게 빚진 자다. 전해야 할 의무가 있다. 그런 뜻이죠. 내가 누구를 만나든지 간에 그 사람이 불신자든 아니면 믿는 사람이든 상관없이 나는 다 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할 의무가 있다. 무슨 얘기예요? 내가 로마 교회에도 복음을 전해야 할 의무가 있다. 근데 내가 빚진 자와 같다. 이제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왜 이렇게 복음을 강조하느냐? 복음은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이다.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근데 이 복음하고 이 사도 바울은 한 가지를 연결시키는데요. 어제 말씀 십칠 절에 보면 믿음과 연결을 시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그 이유가 나와 있어요. 왜 잘 믿고 있는 로마 교인들에게 왜 복음을 선포하느냐? 왜 그랬습니까? 믿음을 갖게 하기 위해서요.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것도 어떤 명사나 어떤 개념이 아니잖아요. 상태예요, 상태. 누가 우리가 누군가를 믿고 있잖아요. 그건 상태잖아요, 상태. 난 저 사람을 신뢰하고 있어. 이게 무슨 이론이 아니라 그, 그 사람의 마음의 상태잖아요. 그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믿음으로 살 수 있게 하려면 뭐가 필요하느냐? 복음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향하여 지속적인 믿음과 신뢰를 가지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며 살 수 있느냐? 복음이 날마다 우리 가운데 들려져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이 이론이나 지식이라고 한다면 이미 다 알고 있는데 왜 듣습니까? 그런데 그게 아니라 복음은 움직이는 거여서 이 복음을 날마다 듣고 묵상하고 그 복음을 다시 되새길 때 우리 속에 뭐가 생겨요? 진짜 믿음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 믿음이 생길 때 우리에게 구원이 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다 연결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복음을 이제 사도 바울이 나는 복음이 너는 믿음으로 사는데 이 믿음을 우리가 유지하려면 복음이 있어야 한다. 이제 그렇게 어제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 복음을 설명하면서 오늘 이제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 사이에서는 모든 사람들이 갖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부정직한 죄라고 표현할 수 있죠. 죄된 자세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십팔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진노가, 하나님의 진노, 여기서 진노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막 삐지시고 막 무조건 화를 내시고 그런 진노가 아니고요. 그냥 정당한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심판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누구에게 임하느냐? 하나님의 심판이 누구에게 임하느냐? 여러분, 판사가 누구에게 공의를 내리겠습니까? 죄인에게 공의를 내리는 거죠. 또 억울한 사람은 죄 없다고 또 공의를 내리기도 하겠지만, 하나님의 공의가 어떤 사람에게 임해요. 근데 그, 그 어떤 사람들이 누구냐? 십팔 절에 표현하기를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 불의가 바로 죄이지 않습니까? 이 죄가 뭘까? 다시 십구 절부터 설명을 하는데 두 가지로 일단은 설명을 합니다. 첫 번째로는 사람들 속에 하나님을 알만한 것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모른 척 한다는 거예요. 알면서 모른 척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어디선가 본 우스개 이야기인데, 뭐 스님이든 누구든 정말 물에 빠져서 죽으려고 위기에 빠지면 어, 하나님 살려주세요 그런다는 거예요. 우리가 영어로 이렇게 뭐 너무 아름다운 것을 보거나 너무 놀랄 일을 보면 Oh God 그러잖아요. Oh God. 물론 예수님의 이름을 비하시켜서 막 욕에다 쓰는 그런 시대가 돼버렸지만, 정말로 놀래면, 우리 속에 정말로 무엇인가 보고 놀래고 두려우면 Oh God 그런단 말이에요. 오 하나님 그런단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 속에 하나님을 알아볼 만한 하나님이 심겨놓은 사인들이 있습니다. 오늘 성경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눈에 안 보인다고 말할 수 없어요. 이미 하나님은 우리 속에 계셔요. 말씀하시, 우리 속에서 말씀하십니다. 사도 바울이 사람들 속에 하나님을 알만한 것을 하나님이 주셨는데, 느낄 만한 것을 이미 주셨는데 알면서도 모른 척 한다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 이유입니다. 두 번째 이유가 자연 만물 속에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능력과 신성을 하나님께서 새겨놓으셨다는 거예요. 자연 만물을 보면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어, 이렇게 바깥에 지금 나가보십시오. 어제도 제가 호숫가에 이렇게 좀 있었는데 파도가 얼마나 치는지, 여러분, 그 파도 어떻게 사람이 일으키겠어요? 바람이 붑니다. 구름이 이동을 합니다. 새가 나, 날아다닙니다. 그런 거 하나하나 속에는 우리 인간이 도저히 헤아릴 수 없는 신비가 들어있어요. 그 모든 신비가 무엇을 가리킵니까? 하나님을 가리킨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 켈빈, 우리 장로교 창시자였던 켈빈은 그런 표현을 썼어요. 자연 만물은 하나님의 거울이다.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거울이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자연 만물을 우리에게 주셨잖아요. 나무가 자라고 동물이 여기저기 움직이고 돌아다니고 이런 모든 것들, 심지어는 우리가 저녁이 되면 잠들고 아침이 되면 일어나는 이런 모든 자연적인 생리적인 현상들, 그런 것들이 여러분 하나님의 디자인 없이는 될 수 없었던 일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미 여러분 이 두 가지만으로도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은 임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것이 이미 그 속에 있어요. 자연 만물을 보면 아, 하나님이 계시지 않고는 불가능해 알 수 있어요. 아, 바울은 그걸 첫 번째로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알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의 영광을 다른 것으로 바꾸어버리는 그런 사람들을 향하여 어, 하나님의 심판은 임한다. 두 번째로요, 이렇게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하는 행위는 무엇이냐? 하나님이 아닌 피조물을 하나님처럼 섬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 말씀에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그 피조 세계의 것들로 바꾸어서 동물 모양으로 바꾸어서 우상으로 섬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얼마나 많은 우상들이 있는지요. 나무를 섬기고 또 전통적으로는 인류는 수천 년간 태양을 섬겼죠. 태양을. 태양을 섬기고 달을 섬기고 하나님께서 만드신 피조물인데도 불구하고 어, 그것을 그렇게 섬겼습니다. 옛날 사람들은 그랬고요. 오늘은 뭘 섬길까요? 글쎄요, 오늘은, 오늘날에는 돈이지 않을까 싶어요. 뭐니 뭐니 해도 돈이라고 하니까요. 옛날 사람들은 태양을 섬겼다면 오늘날 사람들은 돈을 섬기죠. 어, 태양이 여러분 좋은 겁니까? 나쁜 겁니까? 좋은 것도 나쁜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기프트고 하나님의 창조의 축복이죠. 돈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돈이든 뭐 우리가 누리든 이런 쾌락이든 다 하나님의 선물인데 그것을 하나님의 자리에 올려놓고 섬기는 것, 그것이 여러분 타락한 우리 사람이 하는 그런 일들이다 고백합니다. 사도 바울이. 그런데 성도님들, 이렇게 어떤 것을 하나님의 자리에 놓고 섬기게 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사실은 그 속에 내가 투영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예요, 결국은. 그래서 우상의 근본은 나입니다. 나. 다니엘 김 선교사님이라고 하는 분이 계신데 그분이 어느 날 그분의 설교에서 그런 재밌는 표현을 쓰시더라고요. 미국 교회와 한국 교회 예배의 차이 한번 <laughs> 말씀하시더라고요. 한국 교회는 예배를 드릴 때 참 경건하다는 거예요. 뜨겁다는 거예요. 오 주님, 오늘 또 저를 오 주님 하면서 막 눈물 흘리고 막 애통해 하면서 예배를 드린다는 거예요. 근데 미국 사람들은 이렇게 주머니에 손 놓고 이렇게 막 할렐루야 이렇게 찬양하다가 또 누구 오면 악수도 하고 막 인사도 하고 그러다가 또 할렐루야 찬양도 하고 커피도 마셨다가 막 이렇게 좀, 좀 이게 뭐 예배 드리는 건지 안 드리는 건지 너무 편하게 예배를 드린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다른데 이 다니엘 김 선교사님이 오랫동안 미국 생활하면서 경험했던 거하고 또 한국에서 예배하면서 경험했던 이, 이 두 가지 다른적인 모습과 달리 그 속을 들여다보면 좀 다르다는 거예요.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한국 사람들의 예배는 전부 아, 주님, 내 아픔을 아시는 주님, 내 어려움을 아시는 주님, 나를 축복하시는 주님, 이렇게 예배를 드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만히 들여다보면 나, 나, 전부 나, 나. 그래서 가만히 보면 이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건지 나를 예배하는 건지 헷갈린다는 거예요. 좀 뭐 다 그런 건 아닙니다만 이분의 표현에 미국 사람, 미국, 미국 교회 예배들은 좀 이렇게 시시껄렁하게 보이지만 그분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이유는 하나님, 하나님은 광대하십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자연 만물을 다 창조하신 위대하신 분이십니다. 당신의 생각과 당신의 섭리는 우리가 미처 다 헤아릴 수 없을 만큼 크십니다. 하나님에 대하여, 하나님 자체에 대하여 찬양하고 예배하는 모습들이 훨씬 많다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참 그런 말씀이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새벽에 나와서 제가 예배합니다. 물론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감사하고 너무 좋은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해야 할 이유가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만이라고 한다면 그렇게 자꾸 흘러가다 보면 그 속에 누가 남겠습니까? 하나님이 남는 게 아니라 내 자신이 남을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 자체에 대하여 온 우주 만물을 만드시고 하나님 위대한 능력으로 세상을 섭리하신 그 하나님에 대하여 바라보고 나아가는 것이 진정한 예배의 모습일 수 있겠죠. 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 사람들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다 바꿔버렸어요. 그리고 그 핵심에는 내가 들어있습니다. 내가 나를 예배하는 것, 그것이 우상입니다. 이렇게 여러분, 하나님이 아닌 것을 하나님으로 섬기는 세상에 대해서 여러분, 하나님은 어떻게 하느냐? 내버려 두시는 심판을 내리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제일 무섭습니다. 내버려 두는 것. 직장 상사가 직장 부하를 내버려 둬요. 제일 무서운 심판입니다. 아버지가, 부모가 자식을 그냥 내버려 둬요. 제일 무서운 심판입니다. 자유롭고 좋을 것 같죠? 결코 좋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내버려 둬요. 자신의 욕심대로 생각대로 살도록 내버려 둡니다. 이것처럼 무서운 심판은 없죠. 여러분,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막 다른 것으로 바꿔서 살아가게 내버려 둬요. 여러분, 하나님이 내버려 두지 않는 인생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때로는 주님, 저를 좀 채찍으로 나무래 주세요. 주님, 때로는 제가 좀 틀리면 주님, 제게 좀 따끔하게 꾸중해 주세요. 직장 부하가 직장 상사에게 제가 혹시 잘못한 거 있습니까? 그렇게 물어볼 수 있다면 그건 축복일 거예요. 자식이 부모에게 준, 어, 엄마 아빠 저를 좀 가르쳐 주세요, 그렇게 말할 수 있다면 축복일 거예요. 마태복음 칠 장에서 나중에 하나님께, 예수님께서 어, 자기들 마음대로 믿었던 스스로의 신앙, 하나님 주신 신앙이 아니라 자기만의 신앙으로 살았던 사람들에 대해서 예수님이 심판이 뭐예요? 나는 너희를 도무지 모른다. 모른다. 내버려 두는 것과 모르는 것은 같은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또 저와 여러분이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듣고, 말씀 안 읽으면 왠지 좀 <laughs> 죄책감이 느껴질 만큼 저는 그것이 축복이라고 믿습니다.
자꾸 말씀으로 우리를 묶어야 돼요. 원래 종교라고 하는 religion이라고 하는 말이 묶는다는 뜻이거든요. 나를 하나님에게 묶어야 돼요. 말씀으로 묶어야 돼요. 그게 축복입니다. 오늘 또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사도 바울은 복음을 설명하면서 왜 사람이 죄인이고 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었는가를 우리에게 설명합니다. 분명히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것들이 그 안에 있어요. 그런데 모른 척해요. 그리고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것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모른 척하면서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세상 것으로 바꿔버려요. 그 중심에는 내가 있습니다. 그런 인간의 죄에 대하여 하나님은 내버려 두셨습니다. 이것이 모든 사람이 달려가는 죄의 자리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여기에서 빠져나오는 것, 여기에서 하나님의 간섭과 채찍을 받아 구원의 자리로 올려지는 것이 우리가 누리는 축복인 것이죠. 오늘 또 그 안에서 우리 성도님들 승리하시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저와 여러분, 하나님 저 좀 묶어주세요. 저와 함께 해주세요. 자연 만물을 보시면서 하나님 위대하십니다. 하나님은 능력이 있으신 분이십니다. 비가 내려도 하나님 위대하십니다. 하나님 찬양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찬송을 올려드리며 그 안에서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주의 은혜를 저희가 의지합니다. 하나님, 저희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늘 저희를 간섭해 주시고 붙잡아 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끌려서 하나님, 하나님 찬송하며 하나님을 의식하며 그렇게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 수 있는 저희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우리 킹스턴 교회 공동체 가운데 함께 해주시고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의 마음 가운데 임재해 주시고 하나님을 알아보고 하나님을 귀하게 여기며 하나님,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귀한 하루가 되도록 성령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의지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